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선수와 남편인 전청조 씨의 사건으로 지금 떠들썩한데 온 국민들이 남현희 씨가 전청조 씨가 성전환자임을 알았는데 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생각했고 뭐 일론 머스크와 대결한다는 걸 믿는 등 일반인들이 봤을 때 쉽게 이해가지 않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남현희 씨의 어떤 내면 아이가 전청조 씨의 이 허황된 말을 믿게 된 걸까요?
사랑에 대한 탐욕이죠. 돈과 사랑에 대한 탐욕. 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돈도 갖고 싶고. 이 마음이 너무 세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사랑을 주고 있고 지금 돈도 주고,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을 믿어줘야 내가 그 옆에 있어 그걸 받을 수가 있으니까 믿어주는 거죠. 논리적인 게 중요하지 않아. 응, 내가 그 사람이 필요해. 사랑받기 위해서, 돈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을 했겠지, 그치? 하지만 그런 분별심도 버리게 되는 거야. 탐욕에 눈이 가리우면 어리석어지는 거죠, 사람이. 그래서 그냥 믿어주는 거야. 믿어주고 그러면 이익이라고 생각하니까. 항상 어떤 사람이 결정할 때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이익인가 손해인가 이거에 따라서 믿기도 하고 안 믿기도 하는 게 인간이에요. 에고인 거야. 이익이잖아. 무조건 믿어주면 사랑도 주고 공주 대접해주지 돈 주지 하니까 믿어주는 거야. 어떤 말을 해도 믿어주게 돼 있는 거예요. 세게 주니까 돈도 막 벤틀리 주고 하니까. 근데 그렇게 믿어줘서 속아주는 그 어리석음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할지를 생각 안 하는 거지. 어리석음을 저지르면 치욕을 당하는 거야. 수치당하고 다 빼앗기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그 생각을 못하고 당장 달콤함에 받는다는 생각만 하는 거죠. 뺏고 싶은 탐욕 에고가 그렇게 믿어버린 거죠.
선수 활동을 하면서 어, 모아놓은 돈을 저한테 쓰려고 하지 않아요. 아, 갑자기 저희 엄마 아빠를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남현희 씨가 어린 시절에 되게 집이 가난했고 깡촌 시골에서 자랐고 본인은 장녀여서 거의 펜싱 선수하면서도 소녀가장처럼 본인이 벌어서 빚을 갚고 이랬대요. 그런 어린 시절이 이 내면와의 관련이 있을까요?
관련이 아주 크죠. 음. 정상적으로 자랐으면 전청조라는 사람의 말을 믿지 않지. 외모를 보고도 알 수 있잖아. 애기같이 생겨있고 어디 그게 연륜이나 경력이 있어. 사람이 큰 일을 이루거나 정말 좀 의식이 성장한 사람은 나이가 어려도 무게감이 있고 어른스러워요. 오히려 자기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인다 할까? 이런 연륜이 보여야 되거든. 깊이가 있어야 되는데 거의 중학생으로 보일 정도로 애기면 엄청 어린 깐난쟁이거든. 근데 그게 안 보였단 얘기야. 그렇게 어려 보이는 게 그게 뭔가 이상하다는 게 안 보였을 정도로 남현희 씨 속에도 애기가 있었다는 거야. 우리는 밥을 먹고 몸은 자라지만 사랑을 먹어야 마음이 자라거든. 근데 사랑을 못 먹은 거지. 불행했다는 건 사랑을 못 먹은 거야. 많은 분들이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나한테 이렇게 잘해줬어요. 그런 거랑 상관없이. 최선을 다했어요. 상관없이. 내 마음 상태가 불행했어. 어린 시절에. 우리 집이 가난했어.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늘 사이가 안 좋았다든가 어쨌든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고 너무 압박받고 이렇게 살았어. 괴로움이 컸어. 그러면 그걸 우리가 사랑을 다 빼앗겼다고 그래. 어린 시절에 사랑을 다 빼앗기고 책임만 지고 되게 힘들고 어, 그랬으면 그 아기가 빼앗긴 아기가 생겨버려요. 무의식 속에. 그럼 그 사랑을 빼앗긴 아기는 어때? 원상회복하려고 뺏으려고 해. 그러니까 그 빼앗긴 에고의 그 뺏는 마음은 엄청 세서 안 보여 눈에. 나한테 뭐 준다고 하면 사랑 주고 돈 주고 권력 준다고 하면 그냥 무조건 물고 봐. 나중 일은 생각도 안 해. 엄청 어리석은 아기 마음이죠. 그죠? 그게 커. 남현희님 속에 되게 커요. 똑같은 아기가 있는 거야. 빼앗긴 아기. 어린 시절에. 그래서 그거를 빼앗긴 아기가 올라와서 뺏겠다고 받겠다고 무조건 집착하니까 나머지 하나도 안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어린 시절에 그 영향이 굉장히 크죠. 둘 다 전청조나 남현희 둘 다 그 어린 시절에 그 사랑을 빼앗긴 그 마음이 사랑을 주고 싶고 받고 싶고 이게 너무 강해져서 어리석게 사기꾼 하면서 또 사기꾼을 못 알아보고 알면서도 또 속아주면서 사랑을 받고 싶은 그 마음이 질질 끌려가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럼 전청조 씨는 어떻게 보면 되게 유치하고 대범한 사기 행각을 벌였는데 어떤 내면 아이가 이런 행동을 하게 만들었을까요?
엄청 사랑 주고 싶은 내면 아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 능력이 되는 만큼만 사랑 줄 수 있거든. 내가 그냥 소시민으로 살면서 한 가정을 꾸려서 우리 아이들이나 부인한테 또는 남편한테 사랑 줄 정도야. 그런 급인 사람인지 또는 큰 회사를 차려서 거기에 직원들도 다 먹여 살리는 사랑을 줄지 출세해서 대통령 돼서 국민한테 사랑 주는 그릇인지 뭔가 자기의 능력 그릇을 알고 사랑 주고 싶은 마음을 써야 되는데 자기 능력은 밑바닥인데 자기 하나도 벌어 먹이고 어, 살 힘이 없는 사람이 사랑을 막 온 세상에 막 엄청 여자들한테 막 사랑 주고 싶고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고 또 어, 남자들한테 사랑 또 주고 싶고 막 이게 엄청 이성의 사랑을 주고 싶고 받고 싶은 여자 남자가 엄청 크게 있는 거야 속에. 여자만 있지도 않아요. 남성성까지 같이 있어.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무시하고 대부분 사기꾼이 그거예요. 일부러 사기치는 게 아니라 자기 능력을 안 보고 된다고 투자하라고 한 다음에 망해먹잖아. 자기 능력을 제대로 못 보는 거지. 자기 자신이 진짜 믿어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게 막 과대망상증. 자기를 올바로 못 보는. 음, 그래서 그냥 무조건 사랑만 주고 싶다고 생각하고 자기 능력은 생각 안 하는 사람. 그리고 무조건 사랑 받고 싶다고 하면서 사랑을 막 뺏는 사람. 남을 속여서라도 뺏어야 된다고. 사랑받는 건 죄가 아니라고. 좋은 거라고 하면서 남을 속이고 사기쳐서라도 뺏는. 사랑에 대한 어마어마한 집착하는 성관념이 있는 거야. 안에 여자 마음도 크게 있지만 남자 마음도 되게 크게 있어서 사랑을 이렇게 계속 뺏고 어, 주고 하면서 그걸 계속 즐기는.
가해자가 있는 거죠.
사실 되게 내용 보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은 남자, 여자 합쳐가지고 여덟 명 이상이 전청조 씨와 결혼을 약속하거나 결혼식을 하는 등 결혼 관련 사기에 연루됐다고 하는데 한 사람이랑 결혼을 약속하기까지는 엄청난 그 정서적인 교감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많은 남녀를 이렇게 홀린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